자, 이제 배드민턴 우리가 기본기 테스트를 하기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감독님, 첫 번째 테스트 어떤 겁니까?
일단은 저희가 이제 세 가지 이제 테스트를 할 건데요.
네. 누구부터 한번 요거 테스트 해볼까요?
첫 번째 하실 분은 이제 우리 럭키 씨.
럭키 씨. 자, 럭키 씨 나오십시오. 예.
바로바로 나가네요.
럭키. 자, 럭키 긴장됩니까?
저요? 긴장되지가 않은데 허리가 조금 불편하네요.
아, 허리가?
아, 밑밥 까는 거 봐. 밑밥. 아, 밑밥 깐다.
긴장되지가 않은데 다리가 얇아서 좀 걱정이긴 해요.
공유하지 마세요. 이거 다 적으니까.
아, 이거 적어요?
아니, 감독님.
허리 통증?
허리 통증, 부상 있어요.
허리 통증.
이런 거 그냥 웃기려고 한 거야. 예.
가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아, 여유 있어, 여유 있어. 그래도.
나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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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 계속 나가요. 거리 조절. 거리 조절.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바꿔. 본인 공 위치 한번 보세요. 본인 공 위치. 보였죠?
여기 나간 거 아닌데?
보였죠?
여기 나간 거 아닌데?
아니에요?
네.
들어온 거예요?
들어온 거예요.
아, 들어온 거예요.
아, 계속 나간다 나간다 하니까 제가.
어우. 나갔어요. 나갔어요. 럭키 계속 나가요. 내가 몰라가지고 나도. 아니, 내가 몰라가지고 나도.
아, 여기
아니야.
여기 나가면 아웃이에요. 여기까지.
나간 줄 알아. 미안해, 미안해. 네. 아, 역시. 역시.
잘하네. 오케이. 예.
럭키 씨 같은 경우는 기본기가 다 되어 있다 보니까
손목 쓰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쓰고 있었기 때문에
좋은 기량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 그런 좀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선수는 이석찬 선수.
이석찬 선수. 예.
내가 네 거까지 써볼까?
자, 이석찬 선수 모델 경력 몇 년입니까?
7년 차입니다.
7년 차.
와,
모델 경력 7년 차입니다. 과연 배드민턴은 어떨지.
긴장이 될 건데 진짜.
자.
자.
빗 맞았어요. 아, 들어오는 거구나. 어우. 특이하게 마이크를 앞에 찼어요. 됐습니다. 예, 예.
네.
자.
저 한마디 해도 돼요?
네.
이렇게 멋있는 분이 배드민턴을 어색하게 치는 걸 보니까 되게 웃음이 나오네요.
네.
되게 멋있는 분이 배드민턴 치면 이렇게 어색하구나.
원래 세상에 공평한 거예요.
아, 예, 예. 아, 예.
들어오는 거구나.
다음은 이제 김현재 선수입니다. 예.
김현재.
아, 더 잘생겼는데.
오늘 유일하게 샵에 갔다 온 분입니다. 아, 세팅 다 돼 있어요.
너무 잘생겨서.
아, 잘생겼습니다.
너무 잘생겨서 마이너스 1점.
아, 너무 잘생겨서 마이너스 1점.
마음에 안 듭니다.
플러스 1점.
아, 멋있습니다.
장코치, 볼 너무 쉽게 주면 안 돼요.
뭔가 저 표정이 너무 지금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까랑 너무 다른 건데 이거.
아니, 장코치 너무 좋아하시는 표정이 지금.
선생님 저한테
뭔가 드라마 여주인공이 된 듯한.
아, 왜 갑자기 빵끝하면서 막 이렇게 뽕을 뛰어?
자, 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완전 정성껏 올려주네.
오.
완전 정성껏 올려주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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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추임새 넣지 마.
주시는 거 아니에요?
정주는 템포 너무 느린데요?
이거 뭔가 배드민턴 드라마 같아.
대체.
좀 뭐 하트가 여기 가운데 막 생기려고 하는 그런.
여기 감독님 하트 CG 한번 넣으시면.
야, 빨리 주라고.
아니, 왜 짜증을 내세요?
그러니까 주는 템포가 너무 느려.
아니,
다 가 있는 다음에 그다음에 줘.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
아니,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부끄럽게.
오케이.
다들 뭐 맞추는 잘하는구나.
나이스.
잘하신다. 여기.
와, 나이스.
어휴.
아무래도 키가 크면
와.
오.
아, 이거 좀.
김설희 선수입니다.
김설희 선수. 김설희 선수 배드민턴 많이 쳐봤죠?
저 3주.
3주 쳤어요.
3주.
한번 보겠습니다. 신장이 좋거든요. 키가 지금 한 76cm.
네, 76.
76.
예, 굉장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자,
오.
좋아요.
오늘 좀 좋아.
와, 자세.
동작 좋아.
선수 같아.
자세가 오.
다 잘하는데.
오, 좋아.
나갔어야지.
들어오네, 들어오네. 오.
오.
자, 마지막.
오.
자, 마지막.
어우, 죄송해요.
코치님.
일부러.
아, 예. 아, 예. 왜요?
좋아요, 좋아. 김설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른 분들까지는 좀 이 상체가 좀 흔들렸거든요. 이 배드민턴 할 때는 상체가 흔들리면 안 되는데 상체를 잡아주고 어깨 힘만으로 어떤 그 원리를 조금 잘 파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성 선수들한테 되게 평가가 후하시네요.
아니. 아니, 돌려보라니까.
뭘 돌려봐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선수는 김수빈 선수입니다.
자, 예, 김수빈 선수.
아이고, 아이고, 아유, 까먹으셨구나.
말투가
세상 차가웠어요. 저기 치워요.
싸하다, 싸늘하다.
그거 치워요.
아, 코치님 싸늘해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하시면은.
아, 다칠까 봐, 다칠까 봐.
낯설다.
아니, 다칠까 봐.
어.
오, good.
아이고.
오, good.
아이고.
감사합니다. 수빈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까지 조금 이제 공을 치는 힘이라든지 파워 면에서 좀 아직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배드민턴에 대한 이런 운동 신경이 조금 떨어지는 게 좀 솔직히 보여요.
황보.
아, 저 해요?
황보 시작하겠습니다.
예, 황보 씨.
아, 나 1초
자, 가겠습니다, 황보 씨.
황보 화이팅. 잘하겠다.
나이스.
잘하겠다.
나이스.
앞에 까먹었던 거야.
아, 앞에 하나, 뒤에 하나.
네.
예. 어이구. 예. 어이구. <laughs> 이거 어떡하지?
안 보였습니다. 두 개를 보였습니다.
됐습니다. 아, 무릎도 다쳤는데 또 쉽지 않은데.
부상톤.
잘 하시네요.
빵 터지셨던데 아까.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그 지금까지 한 선수들과는 다르게 되게 우아하게 하시더라고요.
아, 또 우아,
아, 이러면 우아하면 감춰지질 않네.
약간 백조 느낌이 나요. 엘사가 배드민턴 치는 것 같아요.
이쁘게 친다고.
예, 예.
더 많은 훈련과 집중력이 필요할 것 같고.
세 선수 모두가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연습을 더 해가지고 누가 더 일진에 더 올라올 수 있는지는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선수는 이형택
아, 레전드, 레전드. 아, 기대된다, 레전드. 과연 이영택의 배드민턴 실력은?
참고로 감독님도 오늘 라켓을 처음 잡아보셨어요.
아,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뭐 배워보지는 않았고요.
네.
집에서 이제 딸하고 이제 이렇게.
이 그립감이 어때요? 배드민턴.
아, 요 그립은 다행히 테니스 그립하고 똑같아서 근데 얇아요. 예, 얇아요.
얇죠?
예.
그러니까 그 차이가 있으니까.
그렇죠. 가벼워가지고 좀 흔들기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무거운 라켓도 있는데.
한번.
무거운 라켓도 있는데.
오, 자세가.
소리 봐. 소리 봐.
오,
비둘기 날개 소리.
오. 뭔가 ATP
아까 분들하고 주는 게 다른 것 같은데.
다르네요.
너무 길게 주고 너무 짧게 주시는 거 아니에요?
다르긴 하다. 템포가 좀 빠르긴 하다.
하이클리어.
아니, 빠르셔서.
하다. 템포가 좀 빠르긴 하다.
하이클리어.
아니, 빠르셔서.
약간 기합도 테니스 기합.
근데 잘하.
하이클리어.
기합도 테니스 기합.
근데 잘하.
하이클리어.
근데 잘하.
하이클리어. 또 클리어.
들어왔다. 아, 역시 명불허전.
딱 요 정도입니다.
명불허전. 아, 야, 여기에서 그냥 채만 테니스로 바꾸면 ATP 투어예요.
진짜 잘 치신다. 아, 이 연결 동작이 너무 좋으셔요.
아, 그래요?
스텝이. 이영택 씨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같은 라켓 스포츠였다 보니까 그런 숨은 운동 선수의 DNA가 배드민턴을 통해서 또 보여질 것 같고요.
이번에 배드민턴 라켓을 거의 처음 잡아보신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기대 이상으로 잘 하시는 것 같고.
아, 저희 자, 저.
조우정. 조우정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자, 저. 아, 예. 뭐 여기 서 있어야 돼요?
베일에 쌓여 있었는데.
자, 솔직히 너무 궁금했어요.
몸 좀 풀으시죠, 몸 좀. 몸 좀 풀고.
얼마나 잘하는지.
연습 한번 해.
자, 보자.
앞에 한번, 앞에 한번 싱 한번 하시고.
앞에 한번.
네. 뒤에 한번 싱 한번 하시고.
뒤에 한번.
아, 근데 아까 같이 쳤었는데 엄청 잘 치셔가지고.
점프가 떨어지면서 하는데?
뒤에 먼저.
네, 뒤에부터.
뒤에 먼저. 아, 너무 가운데요? 아, 너무 가운데요?
외마디 탄식.
Good.
몸 되게 많이 움직이시는데.
진짜.
몸이 되게 good.
몸 되게 많이 움직이시는데.
진짜.
몸이 되게 뻣뻣한데?
누가 보면 되게
진짜 너무 많이.
약간 철싹되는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철싹되는 것 같은데?
너무 많이 움직이시는데.
근데 잘 치셔, 그래도.
아니, 지금 되게.
근데 이거 상대를 정신없게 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네요.
네. 네.
이 소리가 안 좋은 소리예요.
아, 목탁 소리.
소리가 안 좋은 소리예요.
아, 목탁 소리.
아! 아! 오. 아, 오랜만에 쳤네.
아, 순발력 있어.
아, 발이 제가 잔발이 좀 빠르거든요.
잔발이 빠른 게 이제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불필요한 스텝은 이제 체력 소모를 더 배가시키기 때문에
체했나 봐. 긴장했나 봐.
많이 힘드네요.
그냥 앞에서 이렇게 치고 뒤로 가서 클리어 치면 되는데
네. 아, 여기 너무 많아요?
아, 너무 많아요.
맞아, 맞아.
앞에 뒤가 정해져 있는데도 너무 많이 움직여.
네.
아, 축구를 좀 해갖고.
불필요한 스텝. 네.
자, 그러면 1차 테스트는 이렇게 끝.
그렇죠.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자, 1차 테스트. 바로 2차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렇습니다.
예, 2차 테스트는 어떤 겁니까?
자, 두 번째 테스트는 이제 어떤 컨트롤 능력, 헤어핀입니다. 기술 이제 헤어핀인데 오른쪽하고 왼쪽을 임의로 줘가지고 네트에서 최대한 뜨지 않고 짧게 떨어뜨리는 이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배드민턴이 아무리 이제 뭐 체력이 좋고 어떤 피지컬이 좋다고 그래도 이 기구를 가지고 내가 셔틀콕을 원하는 곳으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테스트를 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선수부터 먼저 나와서 해볼까요?
저희가 이제 테스트를 진행하지만 공정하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역순으로.
예. 역순으로.
네. 조종 선수부터.
아, 저부터 한다고요?
네. 망했네.
난 뒤잖아.
자, 제가 하는 걸 잘 보시고. 네, 하시면 됩니다.
네. 오. 날쌔다. 오. 네. 오. 날쌔다. 오.
그 정도. 제가 잔발이 좀 됩니다. 잔발 이런 거.
아.
예. 자, 이 정도 하고. 자, 그럼 다음 선수는 어떤 선수 갈까요?
다음은 유준선 선수입니다.
갈게요.
오, 이분 좋았다.
우와.
오, 이분 좋았다.
우와.
오. 오.
다리가 길어.
하나 남지 않았어요?
아, 예, 제가 잡은 거예요.
아, 잡은 거.
네.
지금까지 보면 유준선 선수가 가장 잘했어요, 헤어핀.
아, 그래요?
이게 그 뭐
한번 이겨보자.
가장 중요한 게 중심 이동이거든요.
네.
그냥 이걸 내가 이거는 중심 이동이 잘 안 됐다는 거거든요.
검도네, 검도.
이제 한 명 남았습니까?
그렇죠. 럭키.
자, 럭키 선수.
예.
오, 아, 좀 다르다.
그렇죠.
오, 아, 좀 다르다.
그렇죠.
좀 다르다.
그렇죠.
이거 배웠네.
아,
아, 헤어핀 배웠어. 아, 이거.
네.
아, 이거야.
아, 인정하네.
야, 럭키, 야, 잘한다.
아, 진짜 헤어핀이야.
아, 막 이거였어요. 이렇게 톡 하고 가는 거.
부드러워.
야. 예, 약간 좀 차두리 선수 느낌도 좀 나고.
약간 축구 선수 느낌이.
나이스 클리어.
네. 오. 오. 아, 좀 다르다.
그렇죠.
좀 다르다.
그렇죠.
이거 배웠네. 아, 헤어핀 배웠어. 아, 이거. 아, 이거야. 이제 마지막 최종 면접이 있다고요.
세 게임 정도를 좀 더 보고 최종 그 선발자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게임을 본다고 직접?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뭐 정상적인 게임은 이제 25점 경기인데
좋아, 좋아.
네.
1대1로 이제 5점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점 경기 아, 알겠습니다. 1대1 그럼 대진이 정해졌나요?
그렇죠. 이제 그렇죠.
대진을 짜셨죠?
이거 총점을 한 다음에 우리 총점, 총점, 총점하고 더하면 되잖아요.
이거 하나당 1점?
예, 여기 아래로 해서 이렇게 총 그리고 14, 23.